하나님의 말씀 시편 140편, 시편 140편 1절에서 마지막까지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다윗이 기록한 말씀인데요. 1절과 2절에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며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다윗이 악한 사람들 때문에 너무너무 괴롭고 너무너무 힘듭니다. 악한 사람들이 매일매일 다윗을 괴롭힙니다.
3절 말씀은요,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1절과 2절에서는 악한 사람들이 폭행을 합니다. 또 매일매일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런데 3절 말씀은 언어 폭력도 너무너무 심하다는 겁니다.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합니다. 혀가 날카롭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날카로운 칼이 되어 상대방의 마음을 찌른다는 것이죠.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칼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입술에서 나가는 혀, 입술에서 나가는 단어, 혀에서 나오는 단어, 그게 너무너무 날카로워요. 그래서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날카로운 칼이 되어서 상대방의 마음을 찌릅니다. 칼이 찌르니까 너무너무 아프지요. 거기다가 3절 끝에 보면 독사의 독을 말합니다. 3절 끝에 있어요. 독사의 독. 그 사람이 던진 악한 말이 상대방의 귀를 통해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마음속으로 그 악한 말이 들어가잖아요. 악한 말이 독입니다. 독사의 독이 있다는 거예요. 독이 들어갑니다. 그 사람의 몸속으로. 그 사람이 죽어요. 독이 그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갔으니까 그 독 때문에 그 사람이 죽는 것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 사람이 주먹으로 맞고 폭행을 당하고 그것도 너무너무 심각하지만 또 하나 함부로 하는 말, 함부로 내뱉는 말, 그 말 때문에 살 수가 없잖아요. 모두가 겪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언어를 잘 고치지를 못해요. 누군가를, 어떤 사람을 변호해 주려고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틀린 말인지 맞는 말인지 한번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누군가를 변호해 주려고 이런 말을 할 때 있어요. 이 사람은 말투가 거칠고 퉁명스러워서 그렇지 그 사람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야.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이 사람은 말투가 거칠고 퉁명스러워서 그렇지 사실 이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야.
완전히 틀린 말이에요. 완전히 틀린 말이에요. 말이 거칠면 그 사람은 따뜻한 사람이 아니에요. 제발 알아주세요, 여러분. 말이 거칠면 그 사람은 따뜻한 사람이 아니에요. 부드러운 말을 하는 사람이 따뜻한 사람. 말이 거칠면 절대로 따뜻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쉽게 말하잖아요. 이 사람은 말투가 거칠어서 그런 것이지 하면 따뜻한 사람이야. 이런 말을 우리 하잖아요. 완전히 틀린 말이에요. 완전히 잘못된 말이에요. 말이 거칠면 따뜻한 사람 절대 아니에요. 말투가 거칠면 말하는 사람의 진심이 느껴지지 않아요. 느껴지지 않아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말이 따뜻해요. 또 보십시오, 여러분. 내가 너를 위해서 말해주는 건데 누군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내가 나 좋아, 나 좋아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내가 너를 위해서 말해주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곧바로 이렇게 대응하세요. 잠깐 멈춰. 아무 말도 하지 마. 내가 할 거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리고 그 책임도 내가 질게. 그리고 확 돌아서 버려야 돼. 내가 너를 위해서 말해주는 건데 들을 필요 없어. 들을 필요 없어요. 잠깐 멈춰. 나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리고 책임도 내가. 내 인생은 내 인생이야. 내가 살 거야. 여러분, 우리 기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듣는 사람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용기가 그런 거. 그리고 그 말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거잖아요. 그 말 때문에. 성도들도 그렇죠. 그렇죠. 우리 교회 성도들도 모두가 편안하게 나오는 건 아니죠. 그 누군가는 스쳐 지나간 그 말 때문에 너무너무 괴로워하는 누군가가 있잖아요. 그 스쳐 지나가는 말을 한 그 사람은 다 잊어버렸는데 그 말을 들은 나는 괴로워서 살 수가 없어요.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11절 말씀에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악담은 거짓말, 비방, 모함, 상처 주는 말, 없는 말, 지어내는 말, 분노의 말, 저주의 말. 그게 악담이잖아요. 악담하는 자는 서지 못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악담하는 사람은 그 삶이 무너집니다. 건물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처럼. 왜 그렇게 될까요? 악담하는 사람은 왜 삶이 무너질까요? 왜 와르르 무너질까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 악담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람을 어떻게 해요? 소중. 사람은 사람을 소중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라. 어떤 사람이요? 온유한. 온유한 사람은 악담을 몰라요. 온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아요. 나에게 문제가 있지. 문제 있는 내가 누구한테 권면을 하지? 문제 있는 내가 누구한테 이런 말 저런 말 할 수가 있죠. 온유한 사람은 그러잖아요. 그래서 온유한 사람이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시편에 있는 시편 37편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예수님도 하셨잖아요. 마태복음 5장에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 우리 이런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도 나를 좋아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도 나를 얼마나 어여삐 여기시는지 우리 이런 성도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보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시편 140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언어, 그 언어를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해서 날카로운 칼이 그 사람의 몸을 찌르는 것처럼 그 날카로운 언어, 그 날카로운 언어로 사람의 마음을 찌르는 칼이 되어서, 그 날카로운 언어가 칼이 되어서 사람을 찌릅니다. 그 날카로운 언어에 그 악담에 독이 묻어있어서 독이 몸속으로 터져나옵니다. 그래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 괴로운 말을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사람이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어떻게 사람이 사랑을 하나님, 우리 입술에서 나가는 언어가, 우리 입술에서 나가는 언어가 어떤 언어가 되었습니까?